Minnie Hankki예요. 차가운 바람에 움츠러드는 요즘 따뜻한 북엇국 한 그릇 어떠세요? 먼저 국에 들어갈 채소들을 손질할게요. 북어는 물에 불려둘게요. 계란 두 알은 부드럽게 풀어주세요. 냄비에 들기름을 두르고 불린 북어를 넣어 살짝 볶아 뽀얗게 우려낼게요. 물을 넣고 함께 볶아줄게요. 물 1리터 넣고 콩나물 한 줌, 그 위에 다진 마늘과 새우젓, 국간장 한 스푼씩 넣어줄게요. 마지막으로 소금 간을 맞추고 풀어둔 계란을 넣어 저어가며 익혀주면 구수하고 시원한 북엇국 완성이에요.